다음은 인수분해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얘는 지금 요 전개시켜주게 되면 x제곱에다가 플러스 x 나오죠? 플러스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더하기 xy 플러스 오와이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 이렇게 나옵니다. 자, 얘는 내림차순 정리해주게 되면 x제곱에다가 요거 플러스에다가 y 플러스 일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묶어내줍시다. 이와이 제곱 마이너스 오와이 플러스 이 이렇게 인수분해 되고요. 아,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일, 그 다음에 일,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이면 되겠지? 그지? 그럼 얘는 이와이 마이너스 일과 이와이 마이너스 일과 그 다음에 y 마이너스 이로 인수분해 됩니다. 자, 요게 지금 적절하게 우리가 더해져 가지고 이렇게 합시다. 이와이 마이너스 일과 y 플러스 마이너스 이죠. 어. 자, 여기 x, x 해가지고 적절하게 더해져 가지고 얘가 나와야 돼요. 그러면 플러스 x가 나와야 되니까 여기 마이너스 여기다 붙여주면 되겠죠? 어, 플러스 y가 나와야 되니까. 그지? 자, 그럼 계산해주게 되면 플러스 일도 나옵니다. 그럼 결국에는 얘는 인수분해 해주게 되면 간단하게 나오죠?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x 요거 마이너스 요거예요. 마이너스 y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네. 그지? 음.